안녕하십니까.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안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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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강의를 많이 못하다 보니까 자꾸자꾸 언제 어, 특강 해주시나요? 라는 질문이 많아서 어, 제가 최근에 줌을 활용해서 라이브 방송을 어, 회원들과 소통하다 보니까 이것도 나름대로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구월 십육일 어, 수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한 두세 시간 동안 해외 상품을 한국에 파는 구매대행 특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분들을 위해서 어, 해외 상품을 국내에 파는 해외 구매대행 특강을 제가 직접 했었죠. 이때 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단순하게 구매대행에 대한 방법을 배우러 왔다가 안소장이 지금까지 십 년 동안 했던 수많은 시행착오와 경험, 그리고 어, 일 인 사업가 정신 마인드 포함해서 해외 상품을 국내에 파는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약 세 시간 동안 강의를 했었는데, 이거를 좀 외롭지만 제가 혼자 어, 라이브로 한번 해보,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좀 더 제가 일방적인 강의가 아니고, 아니고 이렇게 질문하면 채팅으로 답변, 뭐 문의 주시면 또 답변도 드리고 하는 라이브를 한번 세 시간, 두세 시간 동안 해볼 예정이니까 어, 마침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준비하고 싶은 분들은 꼭 제, 어, 특강을, 어, 들으시는 거를 필수로 추천드립니다. 어, 제 강의의 특징은 단수, 단순하게 이렇게 하면 돈 많이 벌어요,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어요, 이거보다 해외 상품을 한국에 파는 수많은 비즈니스 모델이 있고 그 비즈니스 모델들의 각각 성공 사례, 실패 사례를 분석해드리고 그런 와중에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가야 될지 등등에 대해서 다, 다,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 그리고 너무나, 어, 죄송하고 안타깝게도 그 특강을 듣고 실제로 하고 싶으면 잘 모르시는 분들은 또 별도의 유료 과정들을, 어, 문의도 하시는데 저희가 스케줄이 너무 많아서 아직 유료 강의까지는 아직 스케줄은 아직 못 잡았습니다. 물론 잡으려고 노력하겠지만 추석도 껴있고 하니 그건 좀 천천히 준비할 예정이고, 일단 특강만 먼저 들어보시면서 이제 구매대행 시장에 대해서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마저, 만들어 보셨으면 하겠습니다. 토요일 하고 싶은데 토요일은 또 제가 일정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바쁘시겠지만 토요일 날 라이브로, 라이브로 꼭 들으시고, 그냥 막 이것도 유튜브에 뿌리면 너무 그래서, 어, 오프라인에 했던 것처럼 소정의, 소정의 그 약간의 특강 비용을 받으니까 링크 타고 와서 신청하시면 신청하신 분에 한해서 저희가 강의 전에 초대 링크를, 어, 문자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여러분 줌이라는 Z O O M 점 유에스 줌이라는 어, 온라인 화상회의 그 앱을 까시면 그 링크를 통해서 어, 회원가입하시고 무료 회원가입하시면 링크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미리미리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떻게 어, 보실 수 있는지 안내해 드리고, 그 다음에 어, 그때 준비사항으로는 핸드폰이나 피씨를 통해서 제 얼굴과 화면을 볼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대하시고 다음 주 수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사전에 궁금하신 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 강의 준비할 때도 좀 도움이, 어, 준비한 상태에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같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